NH농협카드 LPBA 챔피언십 결승전 무대 트로피의 주인공을 찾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김가영 선수가 손을 번쩍 들고 <laughs> 나오고 있고 강지은 선수가 손을 살짝 내리고 있는데요. 11대 1로 4세트를 가져간 김가영 선수 6이닝 만에 마무리, 가장 좋은 성적을 낸 세트죠.
이제는 조금 더 자신감을 찾은 김가영 선수와 강지은 선수의 조금 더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집중하는 모습이 전개된다면 또 앞으로 3세트가 더 남아 있습니다.
네. 자, 대회 상금, 자, 우승이 2천만 원, 준우승이 600만 원, 4강 200만 원, 8강 110만 원씩 주어지겠습니다. 자, 역시 우승을 해야 내 손에 들어오는 게 많습니다.
5세트
그렇죠.
예.
1,400만 원의 차이 적지 않아요.
네.
많아요.
자, 이제 5세트 김가영 선수의 초구 오늘 두 번 모두 놓친 바 있습니다. 세 번째 시도.
자, 안정감을 찾았기 때문에 이번 공격은 또 성공할 수 있어요.
네.
자, 성공되죠. 네.
자,
초구되었습니다.
이래서 당구 경기가 멘탈 게임이라는 거예요.
네.
멘탈적으로 조금 더 다소 안정감을 찾았기 때문에 원쿠션에 대한 설정이 정확했습니다.
더 이상의 실수는 없다. 네, 세 번째는 성공.
오늘 끌어치기를 상당히 잘 활용한 김가영 선수.
네.
네, 변함없이 잘 보여줍니다.
돌아오는 코스 잘 풀어냈어요.
원샷.
자, 초구와 바깥 돌리기 연속 득점.
네, 자세도 조금은 안 좋았지만은 일적구 두께 설정이 완벽했네요. 옆돌리기 짧게.
한번 성공시킨 바 있어요. 옆돌리기 짧게.
자, 여기서 포쿠션에 바로 맞아야 돼요. 내려가면 약이에요. 그렇죠?
아, 힘이 없습니다.
네.
5세트 첫 번째 공격 강지은
자, 두 점을 뽑아내는 김가영 선수 출발이 좋습니다.
다소 수비까지 조금은 생각이 있었던 김가영 선수의 수구입니다.
네.
조금은 약하게 마무리되면서 그러나 이렇게 1, 2적구 또 가깝게 붙여준다면은 뱅크샷 한 번의 위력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네. 자, 뱅크샷 갑니다.
코너에 쭉 들어가야 돼요.
네. 빠르게 돌아서면서 네,
자, 와!
3뱅.
득점! 두 점샷.
자, 기회가 왔습니다. 항상 반전의 기회는 그의 문은 열려 있어요.
예.
이제는 그 문을 시원하게 열어야 됩니다.
자, 연속 뱅크샷으로 일단 동점. 얇게 줘서 옆돌리기.
자, 접전이에요.
자, 코너가 네, 코너를 그대로.
접전이에요. 와, 오늘 안 돼요. 강지은 선수 당구 오늘 정말 어렵네요.
네. 쉽게 안 풀립니다.
올해 들어서 어떻게 보면 작년이죠.
네.
강지은 선수가 이런 경기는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고개를 갸웃하고 들어간 강지은 선수. 자, 이거 두께로 해결하나요?
자, 끌었어요.
아, 끌었네요.
자, 코너로 들어가요. 코너로.
코너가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네. 자, 쉬운 공에 두 선수에게는 하나도 없습니다.
저 코너가 정말 마의 코너죠.
그렇죠. 김가영 선수도 자, 큐를 세우고 끌어칠 때 코너에만 들어가지 말자.
네.
그러나 그 마법은 정확하게 통했습니다.
그대로 들어갔다가 빠집니다. 자, 일단 뱅크샷을 하나 성공시킨 강지은 선수 2대2 동점에서 또 출발하고 있는 이닝.
그렇죠. 어려울 때는 이렇게 뱅크샷으로 승부를 봐야 돼요.
자, one bank.
자, 자, 오!
자, 들어갔어요. 이닝 연속 뱅크샷. 잘 풀어냈습니다.
자, 시간 많습니다. 내일 준결승은 낮 1시에 열리기 때문에 아직 시간 많아요. 지금 현재는 LPBA 결승이 더 중요합니다.
자, 두 점을 단숨에 앞서 나가는 강지은 선수.
일적구 두께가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자,
조금은 얇게 출발해야 원쿠션 설정을 살짝 멀리 해야 돼요. 그리고 원쿠션에서 끌어당기는 그 타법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자, 감아오기 좋아요.
네, 아주 좋은 스트로크를 보여줬죠. 자, 일단 석점차 앞서가고 있는 강지은.
네, 약 원팁의 회전 그리고 밀림을 너무 밀렸어요.
길게 빠집니다.
자, 조금 성급한 AB 스트로크를 좀 더 하면서 리듬을 타야 되는데
세 번째 이닝.
아, 이게 네.
살짝 많이 밀리면서 이 정도로 큰 차이로 빠졌다는 거는 조금 더 긴장감을 유지해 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김가영 선수 바깥 돌아서 네, 득점.
자,
김가영 득점.
자, 이제 한 세트만 더 따내면 저 트로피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김가영 선수의 바깥 돌리기 길게는 두세 번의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짧게는 완벽함을 잘 표현합니다.
안으로 갑니다.
짧게 가야죠. 자, 키스가, 아, 오!
또 키스 타이밍. 네. 아, 그런데 아, 네.
기다려야 돼요.
없습니다. 운이 따라주질 않나요?
자, 조금은 많은 두께가 전해지면서 일적구 다시 한번 만났죠.
네. 자, 여기서 회전이 좀 더 있었더라면.
그렇죠. 그러나 키스가 난 순간에 원래 회전은 풀리거든요.
네.
가까스로 단쿠션에 맞았어야 가능했던 득점입니다.
자, 일단 처음으로 리드를 잡고 가고 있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자, 조금은 회전을 억제시켜야 되는데, 아, 당구.
아, 많이 길어요. 자, 일단 각 세트별로 계속 기복은 좀 있는 오늘 플레이죠.
그렇죠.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네.
강지은 선수는 지금 본인 스스로와의 싸움에서 이겨내야 돼요.
자, 오랜만에 추격전을 펼치는 김가영.
살짝 플러스 출발해서의 얇은 두께. 와,
오, 잘 뽑았어요. 네, 득점으로 갑니다.
엄청나네요.
큐.
야,
자, 브릿지도 지금 살짝 어려웠는데 두 개 잘 맞췄죠.
네, 내 수구의 스커트를 억제하기 위한 짧은 스트로크. 자, 적절하게 잘 전달했던 안으로 짧게.
자, 회전 갑니다.
자, 한 번은 짧게, 한 번은 길게. 자, 코너가 오, 역회전 올라와요.
돌아 나옵니다. 오, 코너로 들어왔다가 득점으로 연결.
자,
동점 타입니다.
살짝 행운이 따랐습니다.
네.
이래서 당구는 세게 치고 봐야 돼요.
네. 자, 코너 진입해서 지금 빠지는 줄 알았는데, 네.
장쿠션 먼저 진입했다면 또 빠져나가요.
네.
그러나 장쿠션 진입하면서 역회전이 완벽하게 전해졌습니다.
네. 여기 전에 아주 큰 힘을 발휘를 했군요.
그렇죠.
네.
회전도 많이 줘야 되고 속도도 빨라야 돼요. 여러 가지 조합이 좋았습니다.
옆돌리기. 자, 득점.
자, 단번에 또 역전 만들어갑니다.
역전 타입니다. 가스로 지금 강지은 선수가 좀 리드를 잡고 가는가 싶었는데요.
옆돌리기보다는 자세가 안 좋기 때문에 되돌아오기. 그렇죠. 오른쪽 회전에 장단, 장으로 가는.
네.
절묘해요.
네, 되돌려치기.
네.
맞춰냅니다.
잘 칩니다.
네. 자, 점점 우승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어요.
한 번에 엄청난 실수를 범했던 3세트. 자, 그러나 김가영 선수는 그동안의 이 선수 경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아픔을 잊는 것 또한 빠릅니다.
네.
짧게 살짝. 오, 조금은 힘이 실렸어요.
자,
자, 그렇죠.
그대로 빠져나가죠. 자, 넉점 뽑아내면서 다시 역전의 성공을 거두는 김가영 선수. 강지은 선수로서는 어떻게든 이번 세트 또 저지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슬슬 경기가 재밌어집니다.
짧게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얇은 두께로 비껴치기 가야 돼요. 얇아야 돼요. 조금만 두꺼워도 짧아져요.
저치기. 네, 잘 풀어냈죠.
자,
네. 자, 하나 부착합니다.
조금만 더 온다면은 옆돌리기인데
네, 비껴치기.
자, 이렇게 득점하고 나서 이제구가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또 다음 배치가 많이 바뀌기 때문에 자, 3쿠션 경기는 살짝 운이 좀 따라줘야 돼요.
자, 멈칫했다가 다시 자세를 잡습니다.
시원하게 밀었어요.
자, 밀어치기.
자, 여기서 회전력이 풀려야 되는데 풀려야 돼요.
자, 이게
아,
득점이 풀리질 않네요.
다섯 번째 이닝 김가영.
여러모로 풀리지 않는 강지은 선수.
네, 그대로 빠져나갔습니다. 자, 7대5 단 한 점을 앞서고 있는 김가영.
길게인데 두께에 대한 설정이 좋아야 돼요.
네, 코너
힘이 빠지면서 감아오는 모습 좋습니다.
잘 만들어냈어요.
좋습니다.
키스를 빼기 위해서 많은 두께로 진행했던 옆돌리기 길게 좋습니다.
네.
자, 정확하게 3쿠션 20포인트에 떨어지면 됩니다.
네. 자, 40 출발 20포인트. 도착각은 20.
자,
네.
김가영
자, 뱅크샷.
마지막 포인트예요.
챔피언십
자, 챔피언십 포인트 김가영 선수.
김가영.
올해 첫 우승을 거머쥘 수 있을지, 1차 대회에서의 자, 아쉬운 준우승을 깔끔하게 잊어버릴 수 있는 이번 6차의 우승 타이틀을 마지막 공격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네. 자, 이 챔피언십 포인트에서 살짝 흔들릴 수가 있는데, 네.
그렇죠. 이럴 때는 조금 강하게 가야 돼요. 모든 공격이.
자, 출발.
자, 됐어요.
내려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김가영.
자,
5세트의 챔피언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김가영 선수 통산 2회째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3세트에서의 공박같이지만 않았어도 조금 더 빨리 또 경기가 마무리될 수 있었지만은 그 본인의 실수를 본인 스스로 이겨내고 4세트, 5세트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네. 자, 올 시즌 1차 대회 때 결승 무대에 올라갔다가 스롱피아비에게 져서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했었던 김가영 선수인데요.
그렇죠.
자, 6차 대회에서 결국 다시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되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야, 우승컵 엄청나게 큰데,
네. 김가영. 네. 아닌가요? <laughs> 네.
대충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림 같기도 하고요.
네.
이유가 어찌됐건 우승자의 사인이었습니다.
네. 자, 일단 거미줄처럼 얽힌.